여러분, 독서실에서 공부하다 보면 유난히 거슬리는 사람 있지 않나요? 아, 내일 중요한 시험인데 그 사람만 안 왔으면 좋겠다, 그런 사람 말이에요. 그런데 내가 독서실 빌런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내가 독서실 오면 누군가 수군거린다거나 나를 쳐다보는 사람이 있다거나 내 옆자리에 앉았던 사람이 자리를 이동한다거나 그런 적 없으셨나요? 무의식적으로 하는 행동이지만 피해가 가는 행동 다섯 가지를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삼색 볼펜 빌런. 딸깍딸깍 이게 박자도 엇박이고 끊임없이 들려오는 소리. 오십 데시벨 정도지만 독서실에서는 거의 공연 수준의 소음 피해를 줍니다. 이게 누적 데미지가 장난이 아니에요. 두 번째, 간식 빌런. 부시럭부시럭거리고 냄새까지 스멀스멀 퍼져서 이게 독서실인지 씨지브이 영화관인지 꼭 뭘 먹는 사람은 예능이나 드라마를 보면서 아주 개인 영화관 뚝딱입니다. 세 번째, 핸드폰 진동 빌런. 응, 난 벨소리 아니고 진동이야. 이 정도면 개념이지. 응, 아니고요. 사십 데시벨 정도로 건너편에서 신문 읽으시는 할아버지도 귀 쫑긋할 만한 소음입니다. 네 번째, 다리 떨기 빌런. 내 다리 내가 떨겠다는데 무슨 상관이냐고요? 그럼 저도 님 공부할 때 옆에서 털기춤 춰도 상관없나요? 갑자기 쓰다 보니 급발진했네요. 죄송합니다. 다섯 번째, 시간 측정 빌런. 독서실에서 초시계로 시간 재면서 문제 푸는데 시간 잴 때 삑 소리는 거의 경마장의 총소리처럼 당신을 달리게 하지만 당신은 달리느라 주변 사람의 시선을 못 보겠죠. 이상 본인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하는 독서실 빌런 행동 다섯 가지를 소개해봤습니다. 정보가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